안나님께서 자, 머리 리본 머리띠는 그 바닥에 있길래 하고 나온 거예요.
예. 아, 바닥에 있어가지고? 헉?
네, 바닥에 있길래 그냥 한번 묶어보자.
너무
파란색이고 파란색 옷 입어서 네, 이렇게 그냥 하고 나왔어요. 근데 그러고 놀다가 갑자기 제가 이렇게 들어오게 돼서 본의 아니게 지금 안 좋은 모습으로 리본을 보여주고 있네요.
맞아요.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너무 귀여워요 언니 진짜. 아까 딱 멀리서 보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깜짝 놀랐어.
멀리서 봐야 되나 봐요.
그런가?
오늘 또 시작이죠?
<laughs> 아니요, 잘못했어.
<laughs> 아, 오늘 또 시작이죠?
아이고. <laughs> 아니에요. 아우, 오해요.
전 예전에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네요.
<laughs>
리리님 몸매 너무 예뻐요. 리리 몸매 너무 예뻐요. 얘가 비율이 굉장히 좋아요.
비율은 좋아. 근데 허리가 10이라서 그렇지.
저랑 비슷해요, 비율이.
맞아요. <gasps> 극찬이잖아 언니. 언니랑 비슷한 거면.
아, 근데 이게 화면은 되게 좋은데 약간 어색한 감은 좀 있다. 이게 굉장히 사실적으로 나오네.
근데 난 이게 더 좋은데?
저 이렇게 생겼어요. 피카님 어려지신 것 같다고요? 리본이 지금 한몫하고 있나 봐요.
진짜 근데 너무 예뻐 언니. 상큼해. 어쩜 이렇게 깔맞춤으로 이렇게 딱 3개 3종 세트. 이거 봐봐. 귀걸이에 원피스에다가 머리띠랑 해가지고.
이게 아마 이게 허리띠일 거예요, 허리띠.
봐봐. 응. 아, 이거 허리띠?
이게 원래 허리띠였을 거예요, 어떤 옷에.
너무 잘했다 근데. 센스 있게. 가슴 불안하다고? 알았어. 기다려!
<laughs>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어때 자기들아? 됐지? 뒤집어지는구만. 이 정도면 됐지 뭐.
절찬리에 판매 중인 저 길바닥 리본입니다. 길 가시다가 운 좋으시면 주울 수 있는 그런 리본이죠.
하나에 얼마죠? 3,800원? 개 섞어라.
아니에요. 네, 저는 그냥 꽁으로 얻었습니다. 길바닥에서.
<laughs>
네, 여러분들도 다니시다가 정 필요하시면 길바닥을 샅샅이 한번 뒤져보세요. 네, 이런 그런 파란 리본 띠가 나오겠습니다.
뒤져보세요. 나올 거예요. 맞아요.
많은 방바닥 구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제가 포카리스웨이트 누나 같아요? 응?
어머, 약간 맞아. 그런 느낌도 난다 언니.
바게트 가져와.
<laughs> 기다려봐.
바게트 가져와.
또 나는 너네 <laughs> 몽살이 볼래.
<laughs>
옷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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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가네.
아니, 이런 표정 어떻게 하는 거야? 확 나세요.
이게 아랫니가 보여 언니. 이게 아랫니가 하나 이래야 돼. 나 울 때 이렇게 울거든. 울 때 이러고 울어.
확 났어요.
맞아요.
<laughs> 나 잘해요?
맞아. 완벽해요.
아우, 눈동자 살아있네요 오늘. <laughs> 너무 오버예요? 뭐 이런 방송이에요. 어쩔 수 없죠.
맞아요. 원래 이런 방송이에요.
네.
즐기세요, 여러분들.
이게 사람만 느낌 달라서 그래요. 이렇게 맛이 난다라는 사람이 있고 너무 오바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뭐 보시기 나름이니까 불편하시면 어쩔 수 없죠.
맞아요.
개그 같아요. 아우, 저의 개그과는 아니죠. 사실 저는 미모과예요.
그치, 우리 미모까지. 여기 아무로나미 언니가 있는데. 후계자, 아무로나미 후계자.
그만하라 그랬지 내가 그때부터.
<laughs> 왜 아무로나미 너무 좋아.
괜찮아요.
새로운 커밍 song.
안녕하세요. 블랙핑크 애니야.